일단 나중에 받으시고요. 일단 갈게요.
5,
5초 전, 4초 전, 3, 2, 1, 가요.
3, 2, 1.
악몽이 용을, 신을, 전설을 타락시켰다.
과연 이번에도 꿈이 걸릴 것인가?
너에게도 곧 몰락이 찾아오리라.
자, 꿈 걸리면 바로 풀기 쓰시면 돼요. 안 쓰신 분들은.
안 돼!
지금 쓰세요, 지금.
<laughs> 자, 이번에 잡습니다. 이렇게 되면 꼭 잡더라고요.
안 돼! 그렇게 두진 않겠다.
자, 칼날 왼쪽으로 나올 거예요. 약산기 항상 잊지 마세요. 칼날 나와요. 왼쪽으로 가위바위보면 같이 빠져야 돼요. 같이 선분을 너무 멀리 빠지면 안 되고, 오케이.
필멸의 상과 연결된 마지막 끈을
이제 잘 빠졌어요.
아, 왜?
잘라주마.
악탱님 해제, 오케이. 소사님 해제했고, 다음번에는 가위브로 트럼님이 해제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엠마틴님 뭐 맞으신 것 같은데? 그러시면 안 돼요. 칼날 왼쪽으로 잘 빠지시고, 오케이.
네 심장을 난도질하겠다.
전탱님 빠지시고, 전탱님 거 해제를 헤드님이 봐주세요. 헤드님, 오케이. 다음번에 스쿨리님이 해제 볼게요. 다음번에는 칼날 왼쪽으로 빠지시고, 렘마틴님이랑 너무 멀리 가면
4,
네, 이번에 잡았으면 좋겠네요.
안 되죠, 혼자. 아니죠.
세상에서 도려내주마.
1.
부모님 너무 멀리 왔어요, 혼자. 자, 천천히 실업하면 돼요. 악탱님 해제해주시고, 오케이, 들어와서 지금 악탱님이 타락공포탱이에요.
차라리 이렇게 되고 잡는 게 나은데.
왼쪽으로 칼날 스쿨리님이랑 나란히 빠지세요. 너무 멀리 빠지지 말고, 오케이.
널 깨어있는 세상에서 도려내주마.
좋아요. 지금 1번 흡수 올릴게요. 1번 환호 올려주세요. 1번 환호. 아, 올리지 마요. 환호 올리지 마요. 환호 올리지 마. 아, 이게 문제인데. 자, 반복군 부딪혀주시고, 꿈 걸리신 분들 부딪혀주세요. 잠복군. 자, 칼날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빨리, 좀만 더 빨리.
아, 너무 늦었다.
필멸의 상과 연결된 마지막 끈을 잘라주마.
아이고, 아예 못 빠질 것 같으면 뒤로 가요, 차라리. 자, 1번 흡수 올렸고, 1번 평화 뽑을게요. 지금 그냥. 1번 평화 만피 채울게요. 회오리 오니까. 오케이. 다음 회오리 때는 스쿨디님 환호 올릴 거예요. 잠복 끊김을 가서 부딪혀주시고요.
네 심장을 난도질하겠다.
잠복 끊김을 부딪혀주시고, 아, 칼날 좀만 더 잘 빠지십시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바로. 흡수 올리시고 2번 환호 올려주세요, 스쿨디님. 지금 환호 올려요. 전택님 해제는 아직,
안 돼!
세상에서 도려내주마.
아, 잠깐만, 잠시. 아, 맞죠? 예. 전택님 와서 해주시고, 타락공포 죽었죠? 아, 전택님 도발해야죠. 님들. 악사님 거 천천히 해제해주세요.
내 눈앞에 지나가는 것은 과연 <laughs> 착각일까요?
오케이.
뭔가 내 눈앞으로 <laughs> 굉장히 뭐가
다음번에 타락공포
상과 연결된
지나가고 있는데.
출연하면은 그냥 천천히 힐 채우고, 그 다음에 타락 회오리 때 전고 체크 쓸 거예요.
마지막 끈을 잘라주마.
오, 딜 올라왔다. 올라왔다. 11등.
전택님 빠지시고, 악탱님 도발. 전택님 미리 빠져요. 전택님 거 해제 바로 해주시고, 들어오세요, 이제. 오케이. 악탱님 두 명 탱, 악탱님 탱 하죠, 타락공포.
널 깨어있는 세상에서 도려내주마.
악탱님 탱 하는 거예요, 타락공포. 전택님 램드탱. 지금 정고. 치에토도.
아니, 왜 저쪽으로 빠지냐고!
자, 잠복군 괴물 저거 있는 딜러들만, 꿈 있는 딜러들만 가서 붙여주세요.
마지막 끈을 잘라주마.
칼날 좀 잘 맞읍시다, 이거. 자, 전택님 저거 도발해줘야죠, 램드 도발. 타락공포 마무리하는 거예요. 지금 타락공포 피가 너무 많은데? 지금 제집게 올려주세요. 제집게 올려주시고요. 2번 평 뽑을게요, 지금 그냥.
네 심장을 난도질하겠다.
오케이.
자, 쫄 다 가서 붙여주세요. 꿈 있는 딜러들. 예, 약산계 하시고요. 약산계 하시고, 아, 탱일이 안 되는데. 전탱님이 일어나자마자 타락공포 해야 돼, 이제.
필멸의 삶과 연결된 마지막 끈을 잘라주마.
됐네요. 자, 칼날 좀 나란히 빠져야 돼요. 나 혼자 안 들어 빠진다고 하지 말고 맞춰서 나란히 빠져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아직까지 괜찮아요. 제토맨님이 80인데, 제토맨님은 타락 유성 같이 맞지 말고 나가세요.
마주가 쿨인데 마주 괜히 썼네요.
아, 쫄 잡으러 나가시고, 링크 뭉쳐야죠. 링크는 뭉치는 거예요. 같이 뭉쳐주세요, 좀. 쫄 잡으러 나가세요. 오른쪽이랑 뒤쪽에 쫄 있어요.
이걸 정불 꽂고 있으면 안 되죠.
그 다음에 이거 제토맨님은 타락 막지 마시고 바닥도 지우지 마세요. 이거 그냥 다 같이 하시면 별로 안 아파요. 1번 흡선만 올릴게요. 1흡선만. 1흡선만 올릴게요. 1평원 이렇게 좀 있죠?
아!
자, 꼭 맞네요. 꿈 있는 딜러들은 풀기 다 타서 네임드 들어가세요, 이제.
경류 <laughs> 썼다.
결속도 올 거예요.
큰일 났다.
그렇게 두진 않겠다.
이제부터 탱커는 오중되면은 카레지 하시면 돼요.
이거 어떻게 버티죠, 이거?
링크 뭉쳐야죠. 링크 뭉쳐주시고. 쫄 잡으러 나가세요. 쫄 잡으러 나가시고 전탱님 힐 잘 챙겨주세요.
잠시만요. 저 레이드 끝나고 제가 채팅 봐드릴게요.
자, 1번 헌호 올려주세요. 1번 헌호. 지금 1번 헌호 올려요.
지금 이게 좀 중요해서.
안 했었네.
<laughs> 이거 지금 오늘 못 깨면 오늘 영원히 고통받습니다.
오케이. 뭉쳐주세요. 이거 링크 뭉쳐야죠. 일단. 뭉쳐줘요. 빨리 뭉쳐줘요. 오케이. 잡아주시고, 2번 흡선 지금 있으면은, 2번 흡선 조금만 이따 쓸게요. 아, 올렸어요. 잘했어요. 자, 악탱님 외부 생존기 넣어줘요. 악탱님 조금 아파요. 잠깐 동안. 오케이, 됐어요. 이제. 자, 뭉쳐주시고, 겨울속.
어우, 죽을 뻔했네.
유성 오죠. 이번에 헌호가 없네. 2번 헌호 올려주세요. 지금 1번 헌호 왔겠네요. 2번 헌호 올려주세요.
제발 버텨야 된다. 경류랑 마주 둘 다 온다.
오케이, 가봐요. 왜 잡을 수 있어요?
일단 분산.
전탱님이 잠깐 아직 5중까지 가야 돼요.
오케이, 경류. 살았다.
이번에 유성 오면 정보 치에토 올립시다. 지금 누가 해제했네요? 이거 악탱님 외부 생존기 좀 지어줘요. 오케이, 전탱님 도발했네요. 뭉쳐주시고 결속 뭉쳐야죠. 결속부터 정보 치에토 올려요. 정보 올려요. 치에토도 올리고.
일단 끝났네요, 꿈은.
천천히 제가 맨날 안 불렀죠. 죄송해요. 다음번에 천천히 올릴게요.
아, 쫄디 안 할 거 그랬나?
전탱님한테 생존기 좀 잘 챙겨주시고 결속 뭉쳐야죠.
<laughs> 그냥 이기적으로 좀 할 거 그랬나?
결속 빨리 뭉쳐줘요.
쫄디 안 했으면 유지시켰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다 잡았어요. 거의 할 수 있어요. 되게 안정적이에요. 오케이.
일단 마주 아낍시다.
바닥 마지막까지 잘 흡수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쫄 나와요. 쫄 잡으러 가요.
쫄!
쫄 잡으러 탱커 뒤로 좀만 빼고 결속 뭉쳐야죠.
쫄! 쫄!
결속부터 뭉치고.
쫄!
지금 제집게 올려주세요. 제집게 올려주고 흡선 온 거 있으면 다 올려주세요. 윤키님. 1번 평온 있으면 지금 쓸게요. 1번 평온. <coughs> 아, 천천 부르기는 깜빡했네. 죄송.
아, 이거 바닥 아무도 안 맞아.
지금 악탱님 탱 가고 있어요.
이걸 암사가 이거를, <laughs> 씨.
쫄 한 번만 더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아직 악탱님 좀만 더 탱.
이걸 암사가?
전탱님 도발하고 악탱님 칼해지 해주세요. 자, 유성 이번에 천창 올릴게요. 천창 현호가 안 왔죠? 그냥 천창만 올려요. 네. 쫄 잡으러 나가요.
34%.
쫄 마지막 쫄이에요, 이거.
오케이, 마지막 줄.
제토맨님은 이제 뭐 맞으면 안 돼요. 바닥 흡수도 하지 마세요. 제토맨님 너무 중첩이 높으신데. 뭉쳐야죠. 링크 뭉쳐야죠. 링크 빨리 뭉쳐요.
오케이, 갑시다. 광꿀. 갑시다, 광꿀.
블러드 올릴게요. 랜드만 점사입니다. 이제 근처에 보이는 촉수에만 붙여주세요. 랜드 점사. 쫄 잡아야 돼요. 뒤에 쫄 나온 거 잡아야 돼요. 원거리들만 잡아요. 원거리 쫄 잡고 다 흡수할게요. 블러드 쓰시고 물약 다 먹고 딜하세요. 이거 잡는 티예요. 중국진님 전부 저거 안 됐었죠? 정배. 악탱 해제해주시고 전탱님 도발할게요. 같이 뭉쳐서 맞아야 돼요. 이거는. 이번 평원 뺐고 지금 재활이 남아있는데 전부할게요.
제발 빠져! 칼날!
어디서 죽고 계시는데 일부러 멀리 가셨나? 정부당에서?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그냥 갈게요. 엠드가 극딜해봐요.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흡성 쿨 오는 대로 올려주시고요. 정보 채토 왔나요 혹시? 아, 전부 누가 했어? 제가 올리고 죽어요. 제가 올리고 다 죽어요. 제가 한번 올리고 가요. 재활 셔틀이니까. 네, 가세요. 아, 재활이 쿨이었나? 엠드가 극딜해봐요. 괜찮아요. 잡을 수 있어요.
자, 분산.
전탱님 살려서 가면 돼요. 전탱님 거 해제해주시고 외부 생존기 다 몰아주세요. 전탱님 해제. 전탱님 해제해주시고 외부 생존기 몰아주세요. 램드만 극딜해봐요. 물약 다 빨아요. 지금 물약 안 빤들렸으면. 풀기 다 털어서 램드만 극딜하는 거예요. 나머지 정배자는 무딜로 딜하면 되니까 정배자 무딜로 딜하고 램드만 극딜해요. 계속 왼쪽으로 빠져야 돼요. 칼날 대상자는. 그리고
아, 죽었다.
아, 정배자 빠졌는데 3% 정배이네.
아.
3% 남았어요. 해봐요. 해봐요. 괜찮아요. 도적들 해피팅하고
제발 잡자!
드리블 할 수 있으면 도망가서 드리블 해봐요. 1% 잡았습니다.
아, 정배가 너무 많은데? 잡았다고? 잡았네요. 잡았네.
4% 랜드 좀만 더 뒤에 3% 2%.
짝짝짝!
아, 힘들었네. 이 쌤도 많이 하셨어요. 아, 조금 마지막에 헬이었네. 칼날이 끝까지 근데 확보가 안 되셨네요. <laughs> 다들.